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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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알림 클릭, 클릭, 하!
냄새 또 존나 나네!
아, 시끄러 죽겠네.
비오지 말라고!
그만 좀 봐!
아, 시끄러 미치겠네. 저 시베리아. 뽀송 사서 틀어, 이 바보야. 얼마 안 해.
숨막히는 세상에 반항하는 모조리 풀어헤친 셔츠!
아, 재밌다.
절대 안 잡혀서가 아니에요. 그 속에는 반드시 흰 티를 입어주세요. 맨살을 보여줄 순 없잖아요. 우리 집에 겨우 하나 있는 메이크.
아, 개오바하네.
일, 일, 일 번에서 태어나 이, 이, 이름은 박밍꼬.
왜 저래, 진짜?
삼, 삼, 삼 층으로 올라가 사, 사, 사람들 해치고 어, 어.
아우, 꼴 보기 싫어. 아우.
오늘 유튜브 뭐 볼까? 밍꼬 밍꼬발랄 밍꼬 밍꼬발랄
아싸, 오늘도 일박.
발랄
영상 너무 재밌어요.
발랄 밍꼬 밍밍밍밍밍밍밍밍 밍꼬발랄
이제 영상 봐야지.
밍꼬발랄. 오늘 유튜브 뭐 볼까? 밍꼬 밍꼬발랄 밍꼬 밍꼬발랄.
<laughs> 아, 방구 냄새 완전 독해. 야, 네가 꼈지?
나 아닌데?
안녕하세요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
안녕하세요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제가 카라
야, 이제부터 오, 좋대. 저도 좋대 좋아요.
선생님, 저, 저
손가락이 아프대. <laughs> 오, 쌤이 조퇴증 끊어주고 있어. 오, 계획대로야.
내일 처방전 가져와.
헐, 들킴.
야, 나한테 기침해, 기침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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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기침해, 기침해.
가리 났어!
살짝 이불을 펄럭여요. 기절.
구독은 누르고 가야지. 좋아요는 데, 댓글이라도. 오늘은 평일이니까 저녁 여섯 시에 영상 올라오는 날이네. 다섯 시 오십구 분. 오케이, 일 분 남았어. 아, 폰압이라 계속 영상 못 봤네. 오늘 다 봐야지.
단정 단정. 밍꼬발랄 밍꼬 밍꼬발랄 밍꼬.
아, 하지 말라고!
아, 하지 말.
기호에 맞게 입어요. 끝!
어! 음. 어, 운동화 끈이 풀렸잖아. 오케이, 들어갔어. 어! 아니야, 난 지금 똥 마려운 게 아니야. 어, 내가 집에 가서 조사 숙제를 하고, 아, 그 다음에 오늘 밍꼬발랄 유튜브 하는 날이니까 밍꼬발랄 유튜브를 집에 가서 보고, 어, 그러면 돼. 어, 어.
똥은 아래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물구나무를 쓰면 똥이 안 마려울 거야.
<laughs> 응. 어우! 좋아, 이렇게 하면 똥이 나올 부분이 한 바퀴 꼬여서 안 나올 수 있어. 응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와, 와. 오케이. 이렇게 살짝 걸쳐두면 싼 것도 아니고 안 싼 것도 아니지. 이렇게 유지만 잘하면 돼. 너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혹시 똥 마려? 아니, 안 마려운데? 그래? 얼굴이 노란데? 아, 똥 마려!
아무도 움직이지 마!
야, 왜 그래?
건드리지 마! 아무 말도 하지 마! 가만히 있어! 아우, 똥 마려! 어, 야, 미나야, 나 너무너무 똥 마려! 오, 오, 철수야, 나 똥 나올 것 같아! 오, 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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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! 어, 도저히 안 되겠다! 어. 너도 들어올래? 나 숨는다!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
야, 찾는다!
여보세요? 야, 나 너 좋아해.
야, 너 오 학년 이 반 박밍꼬 맞지? 인사 똑바로 안 해? 아우, 사랑을 했다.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
너 뭔데? 아싸, 내가 더 나이 많다! 언젠간 잘릴 거야.
왜 안 꺼져?
어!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목숨 하나 더 있어. 방금 그거 아니었어. 야, 우리 다 모였는데 어디야?
어, 어, 나 이제 다 왔어. 어, 다 와가, 다 와가. 어. 얘들아, 안녕. 어, 내일 여덟 시에 모이는데 올 수 있지? 음, 누구누구야?
어, 민지랑 지연이, 태준이, 성훈이? 뭐 더 올 수도 있고.
오고 있어?
지금 누구누구 있어?
아니, 너는 오는 건데 안 오는 건데.
어, 어디야? 나 지금 도착했어.
에? 벌써?
당연하지. 야, 삼십 분 뒤면 약속 시간이야. 어, 미안해. 나 오늘 못 갈 것 같아.
에? 왜? 올 수 있다며?
아, 미안, 미안. 나 오늘 할머니 오셔서. 다음에 꼭 같이 놀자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뭐야. 아, 얘들아, 오늘 밍꼬 못 온대.
어디야? 몇 시에 도착해? 어? 우리 오늘 놀기로 했었어? 뭐야, 네가 날짜 잡았잖아. 아, 아, 미안. 얼른 갈게. 얘들아, 내일 일곱 시까지 코인 노래방 앞에서 보는 거당. 오케이.
이응 이응.
야스. 내일 봐. 아, 진혁이 얘는 또 대답이 없네. 온 거야, 만 거야? 어, 왔어.
Hi.
어.
안녕.
안녕. 진혁이는 또 안 왔네. 아니, 못 오면 못 온다고 말을 하던가.
얘들아, 얘들아, 우리 이제 만화책 보러 가자.
아, 얘들아, 나 이제 가봐야 돼.
어? 벌써? 너 방금 왔잖아. 아, 미안, 미안. 통금 있어서. 안녕. 어, 야, 이제 집에 가야겠다. 안 돼! 얘들아, 조금만 더 놀자. 어? 한 시간만 더 놀자. 딱 한 시간만. 어? 어? 제발.
총 이만 원이니까 오천 원씩 내면 되겠다. 나 돈 없는데. 너가 내 것까지 내주면 안 돼? 뭐? 너 저번에도 내가 내줬잖아. 아, 나 용돈이 떨어졌단 말이야. 아, 좀 내주라. 오천 원 갖고. 어우, 치사하게.
어, 일곱 시네? 얘들아, 나 이제 가봐야겠다. 응? 왜? 아, 나 오늘 일곱 시 반까지 아름이랑 다솜이 보기로 했어. 아, 뭐야. 무슨 약속을 두 개씩이나 하자. 바이!
얘들아, 얘들아, 사진 찍자. 얘들아, 자리 옮겼으니까 사진 찍자. 야, 남는 건 사진이야. 빨리야, 빨리야.